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일입니다. 자, 긍정확언 이십일 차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음, 들뜬 마음을 가라앉혀라에 대한 주제로 여러분들과 한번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음, 제가 이십 대 때 그 방위산업체로 이 년 삼 개월 이제 정도 공장에서 일을 하고 이렇게 이제 그 직장을 그만두고 나왔습니다. 이 년 삼 개월 정도 근무를 하면서 제가 느꼈던 건 뭐냐면, 음, 그때는 그냥 뭐 이 월급에 대한 그 이 중요한 부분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이게 다, 다람쥐 쳇바퀴 도는 그런 삶이라고만 생각을 했고, 내 앞에 계시는 그런 어른들, 그러니까 과장님이나 그리고 차장님, 그리고 부장님, 그리고 이제 현장에 계시는 그런 반장님을 봤을 때, 어, 항상, 어, 앞에서는 막 굽신굽신하고 뒤에서는 막 그 이 상사 욕을 하고 막 그런 부분들을 많이 봤고, 항상 잔업을 하시고 그런 부분들을 보면서 내가 직장 생활을 하게 된다면, 내가 직장 생활을 하게 된다면은 이분들과 같은 삶을 살아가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제 그만두고 고수입 일을 찾던 중에 저는 통신 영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정말 운이 좋게도 어, 이 고소득을 몇 개월간 벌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게 내 실력이라고 착각을 하고, 어, 그다음 내 실력이라고 착각을 하고 제가 경남은행에 바로 갔습니다. 그래서 한 달에 이백오십만 원씩 적금을 넣겠다라고 하니까 그 은행원이 굉장히 놀라시면서 도대체 무슨 일을 하세요? 라고 저한테 물어보셨습니다. 왜냐하면 스물세 살짜리가 한 달에 이백오십만 원을 벌기도 힘든데 이백오십만 원을 적금을 들겠다라고 하니까 당연히 놀랐겠죠. 참 그게 이제 불행인지 다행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뭔가 들뜬 마음에, 어, 들뜬 마음에 이렇게 이제 시작을 했는데 그 들뜬 마음이 굉장히, 어, 지금 생각해 보면은 위험한 그런 이 감정 상태였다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돈을 잘 벌 때도 돈을 못 벌 때도 이 들뜬 마음을 가지는 것보다는 항상 이 겸손한 마음을 잃지 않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 이후에 이제 제가 외식업에서 일을 많이 하면서 네트워크 마케팅, 이제 나쁘게 말하면 다단계 사업을 했었습니다. 그 다단계 사업을 하면서 또 느꼈던 건 뭐냐면 항상 들떠 있었던 것 같아요. 한 달에 돈 삼십만 원도 벌지 못하면서 어, 잘된 사람들만 보니까 그 사람들은 건물주와 같은 어, 일하지 않아도 나오는 그런 권리소득, 일하지 않아도 나오는 권리소득 이백만 원, 삼백만 원 그런 소득을 내가 눈으로 직접 보니까 뭔가 내 이 마음이 요동을 칠 거잖아요. 근데 이제 그걸 보지 않았더라면 내가 현장에 있었던 그 순간순간에 정말 최선을 다해서 피땀 흘려 돈 버는 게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했을 텐데, 직장 생활을 하면서 아, 앞에 바라보니까 오 년, 십 년 경험했던 사람들이 어, 앞에 바라봤던 사람들이 뭐 과장님이나 부장님들이 어, 내가 원하는 삶이 아니었고, 그 다음에 고소득을 벌어봤던 경험들도 있고, 그 다음에 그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하다 보니까 뭐 월 삼백, 월 오백을 벌어도 일하지 않아도 나온다라는 그런 권리소득적인 부분들, 그리고 천만 원, 이천만 원 해가 거듭될수록 계속 소득이 늘어나시는 분들을 보면서 아, 나는 나도 이제 이렇게 될 거야 라고 이제 큰 착각을 하면서 내가 주어졌던 그 아르바이트 그리고 그 요식업에 대한 그 일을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정적으로 일하지 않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들뜬 마음을 가지니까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굉장히 하찮게 느껴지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면 그 눈앞에 놓여진 그 일도 못하면서 내가 그 어떤 일을 잘할 수 있겠나라는 생각이 정말 많거든요. 그리고 지금 학원업을 하고 있지만 내가 과연 뭐 오억 정도 투자해 줄 수 있는 그 투자자를 만난다라고 했을 때 상권을 잘 만나서 좋은 상권을 가서 내가 큰 돈을 벌 수도 있겠지만서도 지금 내가 임대하고 있는 그 자리에서도 누가 뭐라 해도 정말 일 등을 하지 못하는데 오억을 투자를 해준다라고 한들 그 돈을 가지고 과연 내가 그 성과를 낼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들을 참 많이 해봅니다. 뭐 때로는 일을 하다 보면은 어 여기 이제 상권 자체가, 제가 있는 상권 자체가 뭐 엄청 좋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이 상권 때문에 어 사람이 모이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생각을 할 시간에 내 실력을 갈고 닦고 내 눈앞에 있는 아이들에게 집중하고 시간 나면은 운동하고 시간 나면 책을 보면서 공부하는 게 훨씬 더 현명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남들이 내지 못하는 그 성과를 낸다라고 하면은 만약에 뭐 삼억, 오억 투자자를 만난다라고 하더라도 나는 더 큰 기회를 바라볼 텐데, 지금 있는 곳에서 누가, 누가 봐도 인정할 만한 그런 성과를 내지 못하고 있는데 이게 자리 탓이니 상권 탓이니 이런 거를 해봐야 큰 의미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들뜬 마음, 허구, 허상을 쫓, 쫓기보다는 내가 지금 현재 속해 있는 그 머물러 있는 곳에서 담담하게 좀 더 평온하게 그렇게 마음을 가지고 일희일비하지 않고 하루하루 묵묵하게 나아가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들뜬 마음을 가지는 것보다는 피 땀 흘리고 노력해서 버는 백만 원, 이백만 원 그 일에 보람을 느끼고 즐기고 그 일에 가치를 느끼고 해야만 그 넥스트를 갔을 때 또 다른 기회가 주어진다라는 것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 드리고 싶었습니다. 저도 그런, 어, 잘못된 생각들을 할 때가 굉장히 많았었기 때문에, 어, 저를, 저를 돌아, 되돌아보면서 저한테 해주는 얘기이기도 하고요. 혹시나 저와 같은 생각을 하고 있다면은 한번 제가 했던 얘기들을 곱씹어 보면은 정말 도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달까지 창업풋살 아카데미 매출 이천만 원을 달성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달까지 글쓰기 백 개 달성했다. 이십사 년 십이월 달까지 독서 삼십 권 달성했다. 이천이십구 년 구월 달에 내 책을 출간했다. 감사합니다.